할렐루야! 거룩한 습관 하루 한 절에서 천 절까지. 말씀은 기적을, 말씀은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춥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로 십육 절을 그림을 보며 암송할 텐데 먼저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로 십육 절은 예수님께서는 부활 후 제자들과 사십 일간을 함께 계시며 재교육을 실시하셨습니다. 이 사십 일간의 재교육 기간이 지난 후 온 천하에 다니라는 첫 명령은 당시 제자들에게 무척이나 파격적인 명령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유대인들은 이방인을 개와 같이 여기고 지옥의 땔감같이 여겼기 때문입니다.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파하라는 이 명령은 유대인들의 잘못된 선민의식을 깨우치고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님 앞에서는 동일하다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당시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두 유대인이었습니다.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대표해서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를 화해케 하라는 예수님의 명령이기도 합니다. 십오 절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온 천하는 세계를 뜻합니다. 만민은 모든 피조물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복음은 어느 특정 지역과 특정 민족에게 제한되지 않고 모든 곳, 모든 사람에게 전파되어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신 것은 특정한 민족, 특정한 사람들을 위해서만이 아닙니다. 주님은 모든 민족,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구원하시기를 원하셔서 그 보배로운 피를 흘리신 것입니다. 십육 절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본문은 인간의 죄를 해결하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음을 믿는 자는 누구나 구원을 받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를 주로 믿지 않는 자들은 마지막 심판대에서 영원한 천국과 지옥의 심판을 받게 됨을 가리킵니다. 구원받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결정됩니다. 구원하는 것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죄에서 구원합니다. 사단의 세력에서 구원합니다. 진노하심에서 구원합니다. 영원한 사망에서 구원합니다. 재앙에서, 흉년에서 구원하십니다. 대적으로부터, 위험에서, 질병에서, 곤고함에서, 환난에서 구원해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두고 기도합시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로 십육 절을 암송하는 저와 여러분은 복음을 전파하라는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암송을 해보시겠습니다. 먼저 그림을 보며 그림의 포인트를 설명하겠습니다. 세계를 발로 밟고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세 번은 글씨와 그림을 보고 암송하다가 네 번째는 그림을 연상하며 글씨 없이 암송해 봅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오늘도 상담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을 잘 믿는 청년이 공황장애로 회사에서 쓰러지고 운전도 할 수 없고 직장도 더 이상 다닐 수 없을 때 그 어머니가 저에게 상담 요청을 하고 기도를 부탁했습니다. 그 청년은 수출에 관계되어 있는 회사를 다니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청년에게 말씀의 영양실조 걸렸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청년과 대화를 해보니 코로나에 그동안 비대면 예배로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교제가 끊어지고 예배도 소홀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래서 주일 예배를 정말 소중하게 여기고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믿음을 회복하라고 상담해 주었습니다. 다행히 코로나 이전에 이 청년은 예배 생활과 기도 생활과 헌금 생활에도 충실했으며 세상 죄에도 빠지지 않고 직장에서도 인정받고 직위도 높았습니다. 그런데 공황장애가 온 후로는 회사가 두렵고 계속 직장 생활하기 힘들 만큼 불안과 공포에 회사에 사표도 내고 싶어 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청년 어머니의 간절한 기도로 청년이 예배를 회복하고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교제가 회복되고 하나님께서 코로나 때문에 힘들었던 직장 생활과 수출에 관계되어 있던 직장 업무도 직접 도와주셔서 어려움이 많이 해결되었습니다. 그리고 공황장애도 완전히 치료되었습니다. 이 체험을 한 청년은 주위 코로나 때문에 믿음의 힘이 빠진 청년들에게 상담해주며 예배와 말씀과 기도와 헌금 생활에 충실하도록 돕고 또 직장에도 충실하도록 돕는 역할을 잘하고 있다고 그 어머니가 전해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치유와 기도 응답의 최고인 말씀 암송을 사랑해요. 샬롬.